탐나는 맛 알토란 겨울 추위 녹이는 알찬 동태 한상 마지막 요리 한번 봅니다.
나와라 가졌다 만능손. 만능손으로 만드는 동태고추장찌개 시작해 주세요.
자, 이제 시작해봅니다. 동태고추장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찌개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 동태 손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제 맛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거든요.
네.
오.
생선한테 있어서는 사람의 손발이 결국은 지느러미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지느러미에도 굉장히 많은 이물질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해야지 얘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 가위로 얘를 세워가면서 지금 한번 좀 잘 봐주세요. 동태는 비늘이 없는데 여기 이 얼룩얼룩한 것들이죠.
네네네.
이게 거의 다 때예요.
아, 때요?
아, 얘들도 때가 껴요?
예, 얼룩얼룩한 거는 이제 자기 피부 색깔처럼 있기는 한데 그 위에 계속 이물질이 덧입혀지면서 굉장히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아, 전복에 이렇게 까만 거 있고 때 있는 것처럼.
그렇죠.
아, 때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해주셔야지 찌개를 끓였을 때도 실제로 불순물에 대한 맛이 나오질 않게 되는데,
이야, 그렇군요.
오.
자, 이런 형태였죠. 얘를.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무늬는 있지만 실제로 덧입혀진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깨끗이 씻어주셔야지 되고,
그게 다 이물질이에요? 그걸 깨끗이 다 씻어야 됩니까?
이게 전부 이물질이에요. 예.
아, 이제 씻어야겠네.
이야.
그걸 가지고 깨끗이 하는가 봐요.
저런 과정이 필요하구나.
같이 씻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저도 같이 지금 씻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 이상민 형님 있는 자리가 이제 물이 많이 튀는 자리고 수맥이 많이 흐르는 자리고.
네.
가끔 뒤에서 비늘 같은 거 나오고 그래요.
예. 예, 요 자리가 이제 불이 많은 자리.
아, 그렇네.
예.
여기는 막
뜨거운.
이 안쪽에 아가미를 통해서 호흡을 하잖아요. 그래서 물이 더러운 경우에 어떤 때는 여기 진흙이 막 덩어리로 묻어 있기도 해요.
그쵸.
아,
그래서 이 아가미도 제거를 해주셔야죠.
진흙도 있고 모래도 있고.
그럴 수 있구나. 야.
아가미까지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옛날에 이제 마트가 들어서기 전에 이제 재래시장 가면은 동태 사러 가잖아요.
그쵸.
동태 심부름 엄마가 자주 시켰거든요.
예. 탁 끊어주죠.
네, 그러면 대가리랑 내장 포함이에요. 그러면 탕탕탕탕탕 축축 푹푹 착착 비늘에
끝! 대박! 이거 효과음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진짜 신기했어. 어렸을 때 항상 심부름 갈 때마다.
근데 안에 들어간 고니보다 알 들어가 있으면 막 박수 치고,
와,
그렇죠.
예?
아.
예.
안에 있는 내장이 이렇게 꺼내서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해서
오, 알 들어왔다, 이거.
야,
오, 알 들어왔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그중에 뭐 알이 있거나 고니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는 있을 거 아니에요.
야.
그래서 요거는 따로 챙겨주시고 요 창자는 그냥 버리시는데
그 버리지 말라니까, 저런 걸.
아니, 아니.
이 창자는 버리고 요거는
저런 거 싹 씻어가고 저게 맛있다니까요.
아니요, 그걸 좀 다 봉지에 좀 싸주세요, 형님 싸드리게.
아니. 그 생태고 하면은 써도 되는데 냉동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생태.
걔 탈납니다.
뭐, 얼마나 탈이나요?
예?
얼마나 탈이나요?
형님 16강에서 떨어집니다.